언제든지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 교통수단으로 활용되는 전동 킥보드. 하지만 교통사고 위험 때문에 헬멧을 착용하는 등 안전수칙을 지키며 타야 하는데요. 대학 캠퍼스에서는 이런 안전수칙을 무시한 채 다니는 전동 킥보드가 유독 자주 눈에 띕니다. 정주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가파른 언덕과 급커브가 있어 위험해 보이는 캠퍼스 안 도로. 한 학생이 이 길을 헬멧도 쓰지 않은 채 전동 킥보드를 타고 올라갑니다. 곧이어 다른 학생 역시 헬멧을 쓰지 않고 가파른 도로를 내려옵니다. 좁은 도로에 교내버스나 차량, 킥보드가 같이 다니면 더 위험한 상황이 연출됩니다.
학교가 그 경사로가 심하다 보니까 그 좀 헬멧을 안 쓰거나 그런 보호장구를 착용하지 않고 이제 타시는 분들을 보면 좀 사고가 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좀 뭐 사람과 차랑 이제 또 부딪힐 수도 있겠다는.
지난 5월부터 적용되는 도로교통법 개정안에 따라 헬멧 미착용 등 법을 위반한 전동 킥보드 이용자에게는 과태료 또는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하지만 캠퍼스는 도로교통법 적용을 받지 않는 도로외 구역이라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아도 별다른 제재가 없습니다. 전동 킥보드로 인해 크고 작은 사고가 계속되자 캠퍼스 안에서 전동 킥보드 이용을 금지하는 학교도 늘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킥보드 이용 때문에 안전사고가 빈번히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교는 교내 캠퍼스 내에서의 학우들의 안전을 보장하고자 선제적으로 캠퍼스 내 킥보드, 전동 킥보드 이용을 금지하도록 결정을 내렸습니다.
캠퍼스를 누비는 전동 킥보드. 편리함에 앞서 이용자와 보행자의 안전이 우선입니다. HCN 뉴스 정주영입니다.